육십삼 번 두 점 A, B에 대해서 피에이제곱, 피비제곱이 구를 만족시키는 점 P가 나타내는 도형의 방정식을 한번 구해봅시다. 이 문제 같은 경우도 처음에 굉장히 어려우실 수 있는데 해야 되는 것만 잘 기억하고 해주시면 됩니다. 그럼 자, 천천히 한번 해보면 지금 구하는 것은 도형의 방정식인데 우리가 찾는 도형은 모두 좌표 평면 위에 나타나게 됩니다. 그리고 이 도형은 점 P가 나타내게 되기 때문에 점 P 또한 좌표 평면 위에 있는 점이 되겠고 일반화시키면 x, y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러한 점이 나타내는 도형의 방정식 또한 x, y에 대한 방정식임을 알고 풀어주셔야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러한 자취의 방정식을 풀어주실 때는 문제에서 물어보는 점 P 같은 점을 꼭 x, y로 잡아주시고 그것에 대한 엑스와이에 대한 식, 엑스와이에 대한 방정식을 우리가 구해야 되는구나 라는 것을 꼭 기억하고 써주셔야 합니다. 그럼 그 방정식을 어떻게 구하냐 하면 이 문제 같은 경우는 관계식을 주고 있죠. 그래서 관계식에 그대로 대입을 해주시면 선분 피에이의 제곱이라는 것은 두 점 사이 거리 공식의 제곱이기 때문에 루트가 사라진 채로 피에이의 x좌표 차이 제곱은 x 플러스 일의 제곱 더하기 y좌표 차이 제곱은 y 마이너스 이의 제곱임을 구할 수 있고 빼기 피비의 제곱은 x좌표 차이 제곱 x 마이너스 이의 제곱에 더하기 y좌표 차이 제곱 y 마이너스 사의 제곱임을 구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것이 구와 같다는 것이죠. 그래서 각각의 중괄호 천천히 계산해 주시면 소괄호 쳐서 한번 계산해 주시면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일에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사와이 플러스 사 빼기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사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팔와이 플러스 십육이 구와 같다는 것이죠. 그래서 가운데 빼기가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를 분배해서 빼주시면 각각의 소괄호에 똑같이 있는 x제곱, y제곱은 소거가 될 것이고 없어질 것이고 또한 가만히 보니 상수항 사도 사라짐을 알 수 있죠.
그래서 계산해 주시면 일단 마이너스 분배해서 괄호를 풀어줘 볼게요. 이엑스 플러스 일 마이너스 사와이 다음 플러스 사엑스 플러스 팔와이 마이너스 십육이 구가 됩니다. 그래서 동류항 정리해서 계산을 해주시면 육 엑스 플러스 사와이 그 상수항도 모두 좌변으로 이항시켜 주시면 지금 좌변에 있는 상수항 플러스 일 마이너스 십육에 구가 넘어와서 마이너스 구가 되겠죠. 그럼 계산해 주시면 마이너스 이십사는 영이 됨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양변을 모두 이로 나눠주시면 계수가 모두 짝수이기 때문이죠. 삼 엑스 플러스 이와이 마이너스 십이는 영이라는 일반형식이 되고, 이 도형은 우리가 우리에게 익숙한 직선이라는 도형이고, 다른 말로 하면 일 차 함수 식이 되겠고, 다른 말로 하면 직선의 방정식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답은 삼 엑스 플러스 이와이 마이너스 십이는 영이 되겠고, 또한 이 직선식을 표준형으로 써주셔도 전혀 답에는 문제가 없습니다.